네, 다음은 이선희 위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선희 의원입니다. 준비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사방시설 조성 및 유지관리 사업에 좀 궁금한 사항이 있습니다. 사방댐 일곱 개소 중 여섯 개소는 완료를 하셨다고 하셨고요. 전역에 한, 한 개소는 지금 어디를 안 하신 건가요?
예, 방천입니다. 그 저기 당초에는 그 상반기 하려고 했었는데 그 부지 협의가 좀 지연이 됐고 그래서 이제 그 부지 협의가 돼가지고 이제 하반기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한 시월 중에 준공을 좀 하려고 합니다.
지난 오월쯤인가 현장 방문했던 상서 마현리 사방댐 공사는 공정률이 예, 완료하신 거죠?
예, 다 끝났습니다. 예, 예.
올해 장마에 우리 지역에는 큰 비가 오진 않았지만 혹시 산사태 발생한 곳이 있나요?
아예 없습니다. 예.
산사태가 발생하진 않았지만 여전히 위험한 곳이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희 현재 우리 군에서는 산사태 예방단을 운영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략 우리 산림과에서 파악한 위험한 곳이 몇 곳이나 되나요?
예, 저희가 그 계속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찰단이 한 세 분 정도가 되시고 항시 관내를 순찰하고 있는데 지금 한 이백사십이 곳으로 저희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순차적인 사방댐 공사가 빨리빨리 진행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예.
이게 지금 자연재해로부터의 국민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위험한 지역의 사방댐 공사를 적극 권장합니다. 아울러 주변 경관 훼손도 최소화할 수 있는 공사를 계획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